마다하지 않지. 동영상이세요? 너무 덥다. 너무 시원해. 너무 좋아. 어, 토끼바.
정상 온도입니다.
여기? 이게 뭐냐? 뭐 미는 건가? 어, 안녕하세요.
한산하네요.
밖에는 사람이 좀 있던데. 밖에는 사람이 좀 있던데.
다른 바엔 사람 되게 많아요. 여기만 없어요.
아, 아. 그럴 리가.
어제 저도 쉬는 날이어가지고 바에서 많이 돌아다녔었는데.
아, 또 찍어야겠다. 조명이, 조명 꺼져가지고. 빨리 먹어봐. 지금 여기는 파주, 파주 왔고, 파파살롱이라는 술집을 먼저 갔다가 버드라는 한식 주점을 갈 건데, 아, 파파살롱 사장님이 저희 가게 놀러 오셨었어요. 그리고 전통주도 하시는 분이라서 매장을 왔는데 어디지? 드디어 찾았습니다. 어, 되게 멋있네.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이 이름 뭐라고?
메리로즈.
메리로즈? 아, 아까 뭔가 토칭을 하셨는데 그건 그건가 보구나. 로즈마리. 요거는 사장님이 직접 만든 이양주. 이 이름 따로 없죠?
그냥 살롱 청주.
살롱 청주 칠 주년 기념. 저 위에 있는 술은 킵술이겠죠?
제일 위에 있는 거야?
네.
아, 제일 위에 있는 거는 킵이나 아니면 그냥 저 그냥 밑에 중복된 것들 중에서
잘 안 쓰는 거? 아, 빼기 힘드니까. <laughs>
네.
달다.
그것도 달아요?
달아. 몽키숄더 달아. 이거 발비니 원액이랑 글렌피딕 원액이랑 이렇게 믹싱된 걸로 알고 있는데?
아, 달다.
음. 같은 그 회사 거라.
가성비 좋은 애들 중에 하나잖아 이거. 조만간 동물 시리즈 리뷰를.
동물,
몽키숄더, 코퍼독, 네이키드 그라우스 세 개 다 몰트 위스키일걸?
음,
몰트 블렌디?
네, blended malt 삼 대 동물.
리뷰를 토요일에 할까요?
토요일이요?
토요일에 할까요?
좋죠.
음주하면서 조금 일찍 오세요.
좋죠, 좋죠.
<laughs> 모닝 컴스 미국 외국산이네요?
숙취해소제가 제일 유명한 게 인도산 모닝캄, 모닝컴즈하고 히말라야에서 나오는 파티스마트 두 가지가 제일 유명하더라고요.
어. 음. 이거 인도산이에요?
네.
와우.
오,
약은 인도산이 제일 좋다고 하더라고요.
진짜요?
오, 저도요.
어. 처음 들었어.
인도?
인도가 의학이 수준이 되게 높대요.
신기하다.
나는 상쾌한 <laughs> 막 컨디션.
아, 저도, 저도, 저도.
어, 요거하고 이 두 가지가.
어, 요, 아, 이게 두 양대 산맥인가 이게? 이게 그 숙취 해소제, 숙취 해소제라고 해야 되나? 네, 숙취 해소제 양대 산맥이라고 합니다. 저도 오늘 처음 봤어요.
<laughs>
히말라야, 히말라야랑 모닝컴스 두 개 다 인도 거예요?
네.
음, 몰랐네. <laughs> 어디서 구매해야 되나요?
어, 다 온라인 그 구매
아, 온라인
오,
대행으로만, 직구, 직구, 직구로만.
구매 대행으로만?
아, 어렵,
어렵네. 술에 진심이어야지 먹을 수 있는.
진짜.
음.
처음에는 나도 이제 손님들 오시면 좀 이렇게 좀 뭐하게 막 예를 들어 보틀을 주문하거나 오늘 좀 많이 마실 거야 이런 분들한테 이제 서비스 개념으로 드렸는데 요새는 제가 의존을 많이 하고 있어요.
아,
<laughs>
요즘 바는 건강 챙겨주는 게 대세인가요?
아, 왜, 나 유산균 챙겨주는 거? 아, 곶감 말아야 되는데. 아, 파파살롱 칠 주년을 축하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나도 할 수 있겠지? 한 사십만 원 하던데?
감당이 안 돼요.
직구, 직구로?
음.
그렇게 비싸요?
응. 그 막 칵테일 조금 있는 좀 규모 있고 그런데 이게 버블 싸주잖아.
음.
smoking gun으로. 한 사십만 원 해.
음. 아, 그럼 간편해 보이긴 하는데 가격이 막 열
와.
어, 너무 싸.
배 넘으니까
너무 신난다.
엉망진창이 됐는데. 카메라가 있으니까,
바스푼, 바스푼을 삼십 센티미터로 쓰셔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카메라가 있어서 긴장이 돼서.
요런 적은 없잖아요.
아, 이런, 어, 처음이에요.
<laughs>
<laughs> 익숙해져야 되는데.
그럼요, 이제 하셔야죠. 브이로그 해야 돼.
그러니까, 아,
아직 끝나지 않았어. 음, 꿀까지. 제 거라고 이렇게 해주시는 거 아니죠?
어, 예.
<laughs> 원래 이렇게 해주시는 거죠?
<laughs> 사실 이거는 잘 안 하는데
<laughs>
사이즈가 안 나올 거야.
아우, 딱 들어가네.
와우. 로스트 나왔습니다. 맛있게 드십시오.
감사합니다. 어. 팀장님이 착하신 분이네.
네.
먹을 거 주는 사람 착한 사람.
근데 선임님 얘기 들어보니까 맛이 없어서 주신 것 같더라고요.
<laughs> 체리는 먼저 찢어버려야 돼. 음. 음. 아, 훈연향이 매우 좋구만.
어, 오, 네.
피트 변태시잖아요.
너무 좋아요.
<laughs>
받았었는데.
맛있어. 드람비는 실패 없지.
여기랑 부천의 한식 주점? 약간 위,
한식주점인데 옥토모어를 판다고?
약간 위스키랑 같이 하세요, 거기도.
아, 저 때문에 개봉을 해버렸네요. <laughs>
음, 개봉기입니다.
어, 뚜따 브이로그 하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뚜따, 뚜따. 지금 하고 찍고 있잖아.
직접 오픈해 볼래?
어, 저요? 어, 이런 영광을 하면은 저도 열심히 하죠. 예.
<laughs>
저 옥토모, 이 옥토모가 되게 그 피트함이 강한 위스키로 유명한데 십일 점 일 버전이고, 얘가 피트가 몇, 몇이었지? 백삼십 몇이었는데? 페놀 피피엠이 백삼십구 점 육. 어, 굉장하네. 아, 손톱 잘라서 그런가? 아, 안 잘.
이거 픽 드린 거 이용하시면
아, 요걸, 요걸로 요렇게 해서. 아, 아, 픽 하는 소리였네. <laughs> 어, 근데 겁나 단내가 나는데? 아까 먹은 거보다 소독약 맛이 덜해.
맛있게 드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가지고 하셔가야죠.
<laughs> 어, 피트가 되게 부드러운데?
맛있어요.
아, 이게 거기 있는 숫자 피트가 사실상 이 원액 상태의 피트를 따지는 게 아니라 뭐지? 몰팅을 할 때 얼마나 많은 이탄을 사용하느냐 그 양을 표시하는 거라서 그 태우고 나서 다 거의 소멸되기 때문에 이 숫자가 정, 정말 우리 혓바닥에서 저릿저릿하는 거랑 비례하진 않는다고 하더라고요.
음,
이거 저 혼자 마시긴 그러니까.
감사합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와우.
와.
음, 변태같이 맛있어.
아니,
찌릿한데 달콤해.
아일라보다 이게 훨씬 달콤해요. 십일 점 삼보다 달콤해요.
와. 어디로 가, 가면 됩니까? 어디입니까? 여기가 어디입니까?
이쪽으로 가시고, 어, 여기 건너야 되는데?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여기 횡단보도 있네요. 예. 아유, 핫하네, 여기. 여기 맞아요? 어디로 들어가는 거예요? 오, 드디어 찾았어. Bird, bird, bird dining bar. Bird, bird. 아우, 되게 크다. 되게 큰데? 들어갈까요? 어디가 제일 편해요? <laughs> 손녀를 괴롭힐 수 있는데.
오, 기본 안주가 알차네. 고급지구만? 음, 고급. 뭐가 많구만. 음, 뭐가 많아. 아, 이거 부럽다, 이거. 진짜 부럽다, 이거. 너무 부럽다, 이거.
안주 어떻게?
너무 부러워. 오늘 브이로그 찍어야 되거든. 음주 브이로그. 여러 번 해야 되잖아, 이거. 아, 빨리, 빨리. 이거 한 오 분 동안 싱크대 위에서 해야 되는데, 원래. 이것이 장인의 손길이구나.
패키지 너무 이쁘지 않아요?
나 예전에 산소 스파클링 따다가 한 반 버렸어. <laughs> 넘쳐가지고 하루 종일 걸렸는데?
같이 짠해드릴게요. 색깔 너무 이쁘죠?
와, 딸기 맛이 상상되지만 딸기 맛은 안 나잖아. Cheers. 와, 그냥 과일 맛이 되게 좋아.
과일 맛이.
어, 과일 맛 나.
어, 진짜요?
음.
좀 기존의 복순도가랑 맛이 좀 달라요?
청량하고 상쾌하고 과일 맛 되게 단데? 우렁이쌀 탁주 먹어봤어? 난 청주만 먹어봤는데? 이거 먹을까요? 어, 계속 촬영 중이었네?
네, 우렁이쌀 막걸리는 이제 논산에서 농약을 따로 치지 않고 우렁이 농법으로 이제 논에다가 우렁이를 풀어서 재배한 쌀로 만든 막걸리고요. 네, 어느 정도 과실감이 가, 갖고 있는 막걸리라 가지고 막걸리 이제 드라이한 막걸리 처음 드셔보시는 입문자들도 되게 쉽게 드실 수 있는 그런 막걸리예요.
감사합니다.
순간 이쪽에 출명해드릴게요.
너무 부럽다, 이거. 너무 부러워. Cheers.
은영님 핸드폰 왜 이렇게 좋아요?
새거, 새거.
이랑 청어알이에요.
감사합니다.
어, 정말 비싼데. 감사합니다.
어떠셨어요?
매우 드라이하네. 내가 알던 막걸리 맛이 아니야. 드라이하고 호, 호로록 넘어가는데 단맛이 없네요, 진짜로. 네, 식전주. 식전주로 가볍게 먹기 좋은 그런 탁주 같습니다. 뭔가 이제 버, 버드 오면 이거 먹어야 되잖아요. 얘 이름 뭐지? 정식 명칭이 뭐죠? 항정살 수육과 냉국수. 마다하지 않지. 동영상이세요? 괜찮아요. <laughs> 갑자기 봉투 치우기?
은영님 자주 봬요.
네, 감사합니다.